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요 천을귀인. 그쵸?
네.
내가 일하는 말년에 여기서 천을귀인이니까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겠죠?
음.
그리고 내 자식이 천을귀인이 되는 모습이에요.
아, 자식이.
그리고 사람은 그 천을귀인 방향으로 움직여요. 거길 가야 내 귀인을 만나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대운에서도 이 천을귀인 대운을 타면 좀, 이 대운에서 타는 천을귀인은 좀 나보다 좀 높은 분들, 품격이 좋은 분들, 그런 분을 만나는 거예요.
음, 음. 진짜 귀인이네요. 말 그대로.
네, 내가 만약에 뭐를 판매를 하는데 뭐 다양한 계층의 손님이 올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저런 대운에는 막 정치인도 오고 사업가도 오고 우리가 아는 어떤 권력가들도 오고 이런 모습인 거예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내가 그 천을귀인을 갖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옛날 고서에는 내가 천을귀인을 갖고 있으면 어떤 목숨이 위험할 때 이 천을귀인이 살려준다.
아, 엄청 좋은 거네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귀인 중에서는 으뜸 귀인이 천을귀인입니다.
음,
그리고 이 귀인이 공협이 돼 있을 때 시험 제일 좋고요.
음.
이렇게 하나만 갖고 있어야 좋아요.
아, 하나만.
왜냐하면 천을귀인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럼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주변인한테 도움을 많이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힘든 사람이네요. 힘든 상황.
그렇죠?
예, 자꾸 힘든 상황이 많다는 거예요.
아니죠. 내 몸을 쓸 수 없는 사람들.
아, 아, 그런 거네요.
그죠?
아, 뭐, 장애인 같은 사람들,
장애인이나 네, 내 몸을 쓸 수 없는 분들.
몸이 불편한 사람 많군요.
네, 그런 분들은 천을귀인을 아주 많이 깔고 있습니다.
아, 하나만 있어야 된다. 예, 사주에.
네, 그리고 여자 사주에 천을귀인이 지지에 다 있으면 이거는 뭐 실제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옛날 고서에 음탕하다고 돼 있습니다.
아, 여자는.
예, 여자 남자는 되게 다르게 나와 있어요. 그 사주 자체가 남자한테 기격인 어떤 사주도 여자들은 굉장히 청격으로 갈 경우가 많아요.
음, 아, 남자, 여자가 다르다.
여자 좀 불리하죠? 예, 좀 불리한 편이죠?
여자한테 또 안 좋은 게 남자, 아니, 좋은 게 남자한테 안 좋은 것도 있지 않나요?
없습니다.
아, 그렇어요.
<laughs>
<laughs> 옛날에 남존여비 사상이 강해서 그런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희한하게 사주 흐름도 그래요.
아, 실제로.
네, 이게 간명을 하다 보면, 네, 간명을 하다 보면 남자는 굉장히 귀격인데 여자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네, 훨씬, 네, 많습니다.
야, 신기하다. 남자, 똑같은 사주가 남자한테는 좋은데 여자한테는 안 좋을 수가, 아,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네.